이전 영상에서 우리는 다니엘이 적 그리스도가 등장하면서 7년 언약을 맺을 것이라고 말한 것을 통해서 아직 적 그리스도가 나타나지 않았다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다니엘의 마지막 일에는 적 그리스도의 승리적이고 놀라운 등장으로 시작되며 그 뒤를 이어 일종의 불가침 조약일 가능성이 높은 국제적인 조약이 체결될 것입니다. 이제 적 그리스도가 아직 미래에 나타날 것임을 보여주는 다른 요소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단서는 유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봉인의 순서에 있습니다. 첫 번째 봉인은 바로 적 그리스도입니다. 승리한 정복자, 기사인 그는 부분적으로 로마 제국을 재건한 세계에서 그를 맞이할 준비가 된 체제, 짐승과 함께 등장합니다. 적 그리스도는 큰 속임수를 가지고 등장하는데, 흰말을 탄정복자로 묘사된 적 그리스도는 또한 다른 종교들이 기다려온 메시아적 인물들, 즉 이슬람의 마흐디, 힌두교의 칼 키, 그리고 불교 및 뉴에이지의 마이트레아와 매우 중요한 연결고리입니다. 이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적 그리스도가 아직은 등장하지 않았다 라는 세 번째 단서는 그와 마지막 때의 열 지도자들과의 관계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점을 이해하려면 다니엘서로 돌아가야 합니다 다니엘서 7장에서 다니엘은 연속해서 등장하는 내네 왕국을 상징하는 내네 짐승에 대한 환상을 봅니다 첫 번째 짐승은 다니엘과 동시대의 바빌로니아 제국입니다. 두 번째는 메데 바사 제국입니다. 세 번째는 그리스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무서운 짐승으로 로마 제국을 상징하지만 무엇보다도 적 그리스도의 마지막 제국을 나타냅니다. 이네 번째 짐승은 땅 위에 네 번째 왕국이 될 것이며 다른 모든 왕국들과 달라 온 땅을 삼킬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열 명의 지도자들이 나오는 배경입니다. 다니엘은 이네 번째 짐승에게 열 개의 뿔이 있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열한 번째 뿔이 생겨나는 것을 봅니다. 내가 그 뿔을 유심히 보는 중에 다른 작은 뿔이 그 사이에서 나더니 첫 번째 뿔 중에 셋이 그 앞에서 뿌리까지 뽑혔으며 천사가 우리에게 그 환상을 설명해 줍니다 열 뿔은 이 왕국에서 일어날 열 왕을 상징합니다 그들 후에 또한 왕이 일어날 것인데 그는 이전의 왕들과 다를 것이며 새 왕을 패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때의 무서운 왕국은 작은 뿔이라 불리는 적 그리스도가 등장하기 직전에 10명의 세계 지도자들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작은 뿔이 다른 10뿔 이후에 나타난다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다시 말해, 적 그리스도는 이 10명의 세계 지도자들 이후에 등장합니다. 그가 권력을 잡게 되면 이 지도자들 중에서 세 명을 제거하거나 흡수할 것입니다. 다니엘서에 나오는 짐승의 열 불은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짐승의 열 불과도 일치하는데 이는 동일한 상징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서뿐만 아니라 요한계시록 역시 적 그리스도가 열 명의 지도자들 이후에 권력을 잡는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적 그리스도가 10명의 지도자들 다음에 등장한다 라는 두 번째 확증입니다. 그렇다면, 등장한다, 나타난다 라는 동사는 정확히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그가 그들 이후에 절대적인 권력을 잡는다는 뜻입니다. 적그리스도는 7년 환난이 시작될 때 세상 나라들과 평화협정을 맺으면서 등장합니다. 그러나 초기 단계에서는 아직 권력을 잡지 못했고 권력은 10명의 지도자들에게 있습니다. 적그리스도는 먼저 평화와 사랑, 번영을 약속하는 모습으로 모두를 미혹해야 하며 무엇보다도 처음 3년 반 동안 사람들의 신앙의 믿음이 적 그리스도를 향하도록 재프로그래밍 해야 합니다. 따라서 그 초기 3년 반 동안 실제 권력은 13개 지도자들의 손에 있는 동안 적 그리스도는 평화로운 척 하는 스타인 것입니다. 반 기독교적인 평화와 사랑의 선전, 순회 공연을 마친 적 그리스도는 열왕으로부터 권력을 받습니다. 작은 뿔은 세력을 키워 총통이 되고 그 과정에서 세 명의 지도자들을 제거합니다. 어, 이 시점에서 적 그리스도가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선포하는 가증한 것이 나타납니다. 우리는 다니엘의 한 주간 7년의 한 가운데에 와 있습니다. 그 순간부터 짐승은 열 뿔과 일곱 왕관을 가진 용이 될 것입니다. 즉적 그리스도를 우두머리로 하는 열 명의 지도자들로 이루어진 괴물이지만 그중 일곱만이 실제 집행 권력을 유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왜저 그리스도는 아직 미래의 존재인가? 만약 열 왕이 저 그리스도보다 먼저 나타난다면, 이열 지도자들은 이미 현존하는 정부의 일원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질문들이죠. 어, 어쩌면 그럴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들에 대한 묘사를 보면 그들이 결코 평범한 지도자들이 아니라는 것을 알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열왕은 짐승과 함께 권력을 잡는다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이죠. 여기서 짐승은 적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여덟 번째 즉 외계적 속임수로 이해됩니다. 이것이 요한계시록 17장의 문자적인 의미입니다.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은 여덟 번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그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내가 보던 열불은 열왕이니 짐승과 더불어 임금처럼 한동안 권세를 받으리라 요약하자면 열왕은 큰 속임수가 도래할 때 권력을 잡게 됩니다 그 속임수가 아직 우리 가운데 드러나지 않았다면, 열 지도자들도 아직 드러나지 않은 것입니다. 그리고 열 지도자들이 아직 권력을 잡지 않았다면, 적 그리스도 역시 아직 나타나지 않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적 그리스도는 그들 후에 나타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모든 것이 이해되셨나요?